이야.
저게 다 나설이랑 웅이 거잖아.
끝내줍니다. 트름했어? 소화돼?
트름했어.
시원해서 소화되나?
끊임없이 나오네.
끝이 없어.
시원하지? 뽀뽀 정도는 받아줄 거지?
치워야 돼.
아유, 털 그 난린데 거기다가
어? 우리 웅이 살 빠진 것 같아.
어.
김다리 잠옷 입고 왔어. 나설이, 아우 시원해.
아, 이거, 오, 보들보들해졌어. 어우, 시원해.
시원해. 이나도 해야 돼요.
우리 아빠야.
뽑아줄게.
김이래. 좀 쉬었어.
이나 만족하시나요?
아, 너무 좋아.
뭐 애기 얼굴.
예. <laughs> 퍼포먼스 죽이는데?
다리.
이나 이 정도면은. 이나는 좁은 부분?
얼굴 가려드릴까요?
꼬리도 싫어요.
눈 가려드릴까요?
네.
<laughs> 이나야, 아니 누가 뭐 이모 괴롭히는 줄 알겠어.
오빠 너무 <laughs> 웃겨.
어? 너의 미모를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데.
아니, 지금 너무 웃겨.
다리야, 그거.
아니, 이나도 많이 나오네?
김타리 눈곱 뭐야? 일로 와봐.
가을 맞았으니까 빗질해야지.
일로 와봐. 이모 해줄게. 그렇지. 아, 예쁘다.
이나는 눈만 가려도 안 움직이네.
여보, 이걸로 이불 만들어야겠다. 어?
자, 어마어마하다.
와.
금방 끝나네. 이나가 이래보다 많이 나올 때가 있어.
아우, 시원해요, 이나야. 이제 이나 눈앞에 띄지 마. 그거 하고 <laughs> 계속 씻었나.
하고요, 그렇게 막 동네방네 하는 것 마냥 이모가 이렇게 챙겨주는데.
응, 맞아.
이나 지나왔던 잔디는 왜 다 젖어있지?
<laughs> 오줌.
이나 너무 싫어요.
<laughs>
근데 해야 돼요.
허리야, 이게 뭐야?
해야지 어떡해.
강아지 한 마리가 더 생겼는데?
<laughs>
강아지 한 마리가 더 생겼어.
이게 누구 거야, 이거? 설이랑 탈이 아니고 웅이 거잖아.
설이 웅이.
그치? 아, 시원해.
그래, 이게 뭐야, 이게? 친구야. 얘 이름은 영지야.
<laughs> 버섯이야 또?
영지여서.
얘 이름은 영지버섯.
설이야, 인사하래.
인사해. 얘 누구지? 더 안 끌어요. 일로 와봐. 팽이 일로 와봐.
이름 알려줘.
영지, 영지야. 아이고, 아이고. 얘 이름은 영지야. 인사해. 안녕? 난 팽이라고 해. 동생 더 생기는 거 싫어? 아이고.
이나 봐. 이나. 아, 시원하겠다, 이나야. 이나 뭐 얼마 안 나왔네.
응, 이제 다 했어.
이래 이따 하고 이걸로 한번 할까? 이걸로만?
살이 안 해도 돼. 쟤는 이래야 찾아가는 미용 서비스야?
배부터 해달래.
표정 봐.
야, 아 이거 먼저 해야지.
웅이 구경 왔어?
아가씨. 야, 얘도 많이 빠지는데?
뭘, 아니 배에서도 이렇게 나와?
아가씨, 일어나세요.
시원하게 해주세요. 아프지 않게요. 그 언니가 오늘 장어 쏜다. 오빠가 쏜대.
잠깐만, 장어만 써?
<laughs>
지금 애들 몇 마리야? <laughs>
차라리 장어만 쏘는 게 낫지.
볼게요.
어머, 귀여워. 머리 묶었어?
<laughs>
어머. 살살 잡고 있는 거 맞죠? 세게 잡으시면 안 돼요.
네. 세게 잡을 수가 없어요.
어, 세게 잡으면 이렇게 안 있어, 이래.
<laughs>
지금 편안한 것 같아, 오히려.
금세 쿠션 하나 완성했다, 야.
그래도 잘 움켜서 넣었네.
오빠, 여기도. 그치, 공주야.
공주님이 되려면 어려운 거야.
김미래, 너 지금 너 스타가 됐다고 지금, 어? 이모한테 지금 청담에서 몇십만 원 주고 받을 미용을 받고 있는 거야.
아, 이제 자리 잡았네.
여기 시원하지, 여기. 여기가 간지러웠어? 그지?
이나 지금. 아, 너무 집에 들어가고 싶어요. 저 좀 넣어주세요. 저 아직 안 끝난 거 아니죠?
아니죠. 되게 많이
이나야, 오빠 왔어. 오빠가 지켜줄게.
간지러웠구나.
이레를 만만하게 봤어. 근데 엄청나.
응. 이레가 엄청 나오네.
그러니까.
여보, 앞에 좀 잡아줘. 얘 잘 잡아야 돼. 우리 이레는 싫으면 바로 도망쳐버리니까.
이레 표정 안 좋아.
도망가면 못 잡는다잉.
응, 잘 잡아.
이레 표정이 안 좋아요.
할 수 있어, 애기야. 금방 할게. 이모가 최대한 빨리 하려고 노력 중이긴 한데 계속 나오는 걸 어떡하니? 어?
이게 빨리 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다리 해줘야 돼, 다리. 아, 아무렇지도 않은가 본데, 이제?